이번 종목 뉴스 스크랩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문 뚫린 블록체인 상반기에 2조 8천억 피해봅니다. 굉장히 많네요. 자, 과거 영상 중에서 제가 블록체인 쪽으로 해서 그 보안, 해킹 쪽으로 피해봤다. 여러 해외 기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는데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한번 더 해보시고요. 네. 자, 뉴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가상자산 피해액이 2조 8,500억을 넘어가면서 이제 새로운 범죄 유형으로 이제 되고 있습니다. 아, 그때는 블록체인이 아니라 딥페이크였습니다. 딥페이크. 자, 카카오가 운영하는 가상지갑 서비스인 카이카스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대규모 해킹 피해를 입었고요. 카이카스는 탈중앙화 가상화폐 지갑 서비스로서 강력한 디지털 보안 기술을 보유했지만 개인 이용자의 퍼스널 컴퓨터와 스마트폰이 해킹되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좀 아이러니하죠. 예. 또한 그 자사의 클레이튼이라는 이 회사에서 제공하는 가상화폐 지갑 서비스인데 또 여기에서 디파이라는 걸 쓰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금융 시스템에서 중개자 역할을 하는 은행, 증권사, 카드사 등이 필요하지 않아서 은행 계좌나 신용카드가 없어도 인터넷 연결만으로도 블록체인 기술로 예금은 물론이고 결제, 보험, 투자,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 탈중앙화 지갑 서비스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높은 보안성을 강점으로 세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해킹 수준이 좀 불가능한데 이게 PC나 스마트폰으로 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해킹을 해서 들어가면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탈중앙화 지갑에 이용되던 사용자의 키가 또한 다른 경로로 좀 탈취가 좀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블록체인이 굉장히 강한 보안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라는 게 되는 거죠. 네, 뭐 이런 비슷한 유형을 다른 것도 알고 있긴 한데, 네, 이게 아이러니한 거죠. 그 프로그램은 보안성이 강한데 그 프로그램을 쓰는 소프트웨어는 그렇게 보안성이 높지 않아서 거기로 로그인해서 들어가면 들어갈 수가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관련 차트 좀 보고 오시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클레이튼 자회사를 갖고 있는 카카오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범죄에 연루가 된다면 카카오가 또 준비하고 있는 이제 phase 2에 대한 사업이 조금은 모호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카카오에 대해서 나중에 혹시라도 폭락을 하게 된다면 그때 한번 좀 담아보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때처럼 이렇게 폭락을 한다면 그때 좀 이렇게 폭락을 한다면 그때 좀 겁먹지 말고 잡아보자. 어쨌든 어떠한 사업을 시작하더라도 범죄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보완하고 수정해서 완벽한 사업을 만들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크게 겁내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여기서는 조금 자유롭진 못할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카카오페이도 그냥 한번 갖고 왔습니다. 나중에 뭐 폭락했을 때 왜 이것까지 폭락을 하느냐라고 했을 때 관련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갖고 와봤고요. 그 다음에 일봉입니다. 네, 고점이 19,850원, 최근에 굉장히 크게 올랐습니다. 빠졌다가 또 크게 오르고, 네, 저점은 11,300원입니다. 자, 그때는 제가 아마 그렇게 크게 높지 않은 가격대, 요 가격대에서 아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크게 한번 상승을 했고요. 예, 좀 미리 샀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미 고점이라서 좀 그렇습니다. 네, 이스트소프트고요. 뭐 다른 쪽으로도 아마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적이 이번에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3분기 25억 원을 냈거든요. 그래서 재무제표부터 보시면 25억을 제가 따로 적어 놓은 겁니다. 네, 뭐 3분기에서는 역사상 최고의 분기 성적이라고 하니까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벌써 46억에다가요 71억, 71억이면 하반기 24억만 내더라도 컨센서스를 넘을 수 있고, 지금 그렇지 않아도 이미 충분히 역사상 가장 큰 영업이익을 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PER은 그다지 뭐 낮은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2천억 정도 되는 시총이고요. 483억, 483위 코스닥 시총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다음은 소형주입니다. 예, 고점은 1560원, 그다음 저점은 1135원입니다. 자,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지금은 저점인 상태가 맞고요. 네, 좀 약한 종목이다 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은 정말 거의 악마의 종목이죠. 아시는 분은 아실 거라 봅니다. 굉장히 횡보가 길고요. 반등했다가 떨어지는 폭도 굉장히 크고요. 554억 정도이고요. 지금 거의 뭐 저점을 이제 거의 갱신하러 가는 그런 분위기이긴 한데, 이 과연 진짜로 폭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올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자, 코스닥 1301위. 제가 이제 리뷰 종목 하면서 이제 굉장히 좀 밑에 있는 종목이니까 좀 투입할 때 좀 조심히 자금을 투입해서 진행하시길 바라고, 지금 이거는 아직은 뭐 이렇게 특별히 뭐 딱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미 이스트소프트 날라갔으니까 좀 아쉽기는 한데요.
네, 그래도 뭐 나중에 추후에 또 잠깐 조정이 있은 후에 또 요런 문제가 정말로 발발이 되고 조금 더 이목이 집중이 된다면, 네, 그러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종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